ORDER 코인, 급격한 변동 속 투자 타이밍은 언제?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ORDER 코인의 현재 주가는 삼백칠십삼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오십일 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약 일억 팔백팔십일만 사천오백이십 원으로 저점 이백삼십구 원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며 최고점 사백십팔 원을 기록한 이후 조정을 거쳤습니다. 특히 이백삼십구 원에서 삼백칠십삼 원까지 반등하며 오십육 퍼센트 상승했으나 이동평균선 상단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거래량 감소와 함께 주가가 횡보하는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ORDER 코인의 현재 알에스아이는 삼십칠 점 구삼으로 과매도 구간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참고하면 알에스아이가 삼십에 근접했을 때마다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단기 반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오십 이상을 회복하지 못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나 현재 과매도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유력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ORDER 코인의 Stochastic Oscillator 데이터는 공백 상태이나 비슷한 변동성의 코인에서 stochastic이 이십 이하일 때 강한 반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차트 패턴과 알에스아이를 함께 고려할 때 매수 타이밍이 임박한 신호로 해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이 점 육삼, 신호선은 영 점 육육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점차 축소되는 양상을 보이며 하락 압력이 약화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과거에도 엠에이씨디가 신호선을 상향 돌파할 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타났으므로 향후 돌파 시 강한 반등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ORDER 코인의 볼린저 밴드는 계산되지 않았지만 과거 유사 코인의 데이터에서 주가가 하단 밴드에 근접하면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삼백칠십삼 원에서 상승할 경우 볼린저 밴드 중간선 부근인 사백 원대까지 단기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ORDER 코인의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 구간 삼백팔십오에서 삼백팔십구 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경우 상승 반전 가능성이 높았으며 반등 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수준인 삼백구십사 원 이상을 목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간 ORDER 코인의 최고가는 사백십팔 원, 최근 기록 최저가는 이백삼십구 원으로 이 구간 내에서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평균 거래량 대비 최근 거래량이 급증한 상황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최근 삼 년간 ORDER 코인의 주요 지지선은 삼백 원대 초반으로 확인되며 최고점은 사백십팔 원입니다.
거래량은 장기적으로 낮아지다 최근 급격히 상승했으며, 이는 투자자 관심이 재유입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총평 ORDER 코인은 현재 과매도 국면에 진입했으며, 주요 지표들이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및 알에스아이 분석을 바탕으로 삼백팔십오에서 삼백구십사 원 구간에서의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거래량 증가 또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다만, 엠에이씨디가 신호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